안녕하세요. 아난다입니다. 요가로 체력 쌓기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어 앉아 준비합니다. 두 무릎은 골반 너비만큼 벌려놓고 엎드려 아기 자세를 취합니다. 왼무릎을 옆으로 조금 더 벌려놓으면 상체를 들어 손 사이를 바라보며 손걸음과 함께 상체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만큼 이동하신 후 오른 팔꿈치에 힘을 풀며 오른 겨드랑이 아래 넘어 멀리 바라보며 자세를 유지합니다. 왼 엉덩이와 왼손이 멀어지도록 더 길게 늘리고 숨을 내쉬고 마시는 숨에는 왼 새끼손가락을 더 멀리 뻗어내고 내쉴 때에는 왼 엉덩이 왼손 멀어지도록 길게 스트레치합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고개를 살짝 들어 손 사이를 바라보면 다시 매트 중앙으로 손 걸음과 함께 상체 돌아옵니다. 왼무릎을 다시 처음으로 모아 닫고 이번엔 오른 무릎을 옆으로 조금 더 벌리면 손 걸음과 함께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만큼 이동합니다. 왼 팔꿈치에 힘을 털썩 풀어놓으면 왼 겨드랑이 아래 넘어 멀리 바라보며 오른 엉덩이는 뒤꿈치 위에 얹어놓은 채 오른손 멀리 뻗어 손과 오른 엉덩이가 더욱 멀어지도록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동작을 유지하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고개 들어 손 사이 바라보시면 상체 한 걸음 한 걸음 손과 함께 매트 중앙으로 돌아와 손을 멀리 앞으로 기지개 켜내듯이 뻗어 엉덩이와 손 멀어지도록 쭉쭉쭉 뻗어냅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네 발로 기는 테이블 자세를 취합니다. 발끝을 꺾어 당기며 등 척추가 판판하게 하고 숨을 마실 때에는 엉덩이를 들어 허리가 낮아지면 부풀린 가슴을 천정을 향해 높게 끌어올리며 시선 또한 천정을 향해 보고 내쉴 때에는 손과 발끝이 지면을 밀어내며 등을 동그랗게 배꼽을 향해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과 함께 척추 하나하나 사이사이를 천정을 향해 끌어올려 천정을 보고 내쉬는 숨에는 꼬리뼈를 말아 배꼽을 더 깊숙이 집어넣으며 등 동그랗게 배꼽을 향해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가슴을 높게 들어 천정을 보는 카우 자세. 숨을 내쉴 때 꼬리뼈를 말아 허리도 동글, 등도 동글, 목도 동그랗게 시선이 배꼽을 향하는 캣 자세. 두 번 더 마시는 숨과 함께 카우 자세를 취하고 내쉬는 숨과 함께 캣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 손바닥은 계속해서 바닥을 강하게 밀며 무릎이 가벼운 느낌을 느낄 만큼 발끝 또한 바닥을 밀어냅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 엉덩이를 펼쳐 천정될 때 허리가 낮아지며 가슴을 높게 끌어올려 천정을 보고 내쉬는 숨, 하복부의 강한 수축을 느끼면서 등이 동그랗게 말리며 배꼽을 향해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며 등허리 척추가 판판해지는 테이블 자세를 취하며 손 사이를 바라봅니다. 천천히 내쉬는 숨과 함께 손 사이 지면에 가슴을 내려놓습니다. 어깨가 지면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팔꿈치 쪽으로 조이며 당기고 발끝을 꽉 누른 채 괄약근의 힘이 풀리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가슴은 밀어 바닥을 누르게 하며 구부러져 있는 팔꿈치는 사선 천정을 향해 더 잡아당기며 내쉬고 유지합니다. 이제 서서히 다리를 뒤로 쭉 뻗어 복부와 발등을 지면에 내려놓고 이마가 바닥을 바라보게 한 후 마시는 숨과 함께 어깨가 솟아나지 않게 정수리와 가슴을 멀리 밀며 상체를 위로 일으켜 코브라 자세를 취합니다. 마치 척추를 위로 더 붕 띄우듯이 마디마디 사이사이를 늘리며 내쉬는 숨, 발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두 발의 엄지발가락을 뒤로 강하게 밀어 유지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조인 엉덩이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하며 마시고 내쉽니다. 코브라 자세를 유지하실 때 중요한 점은 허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쇄골 앞가슴과 정수리를 천정을 향해 길게 들어 올리며 척추 마디마디를 늘린다는 점입니다. 계속해 그 점을 의식하면서 마시는 숨 위로 길게 늘리고 내쉴 때 조인 엉덩이 힘 풀리지 않도록 발을 뒤로 계속해 밀어냅니다. 숨을 마시고 유지하셨다가 내쉴 때에는 엉덩이를 뒤로 밀고 천정을 향해 쭉 뼈 들어 올리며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체중이 앞에 쏟아지고 다리 뒤쪽이 너무 당겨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약간 접지만 엉덩이는 계속해서 쭈뼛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겠습니다. 고개는 들어가 발 사이나 무릎 사이를 바라보며 숨을 마시고 내쉬고 기지개 켜듯이 엉덩이를 멀리 보내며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무릎을 살짝 접으면 고개 들어서 오른 엄지손가락을 바라보고 오른발을 들어 천천히 오른 엄지손가락 옆에 오른발 내려놓습니다. 만약 발을 바로 가져올 수 없다면 꼼지락꼼지락 더듬더듬 거리면서 손가락이 있는 곳까지 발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왼 무릎과 왼 발등을 내려놓은 채 왼 엉덩이 골반을 바닥으로 낮추면서 한 손 한 손 오른 다리를 짚어 상체를 일으킵니다. 숨 마실 때 가슴을 차선 천정을 향해 높게 들고 내쉴 때 엉덩이를 꽉 조여 오른 엉덩이를 뒤로 당기고 마시는 숨 왼손을 천정을 향해 높게 만세 들며 왼 골반 엉덩이가 솟아나지 않도록 바닥에 누른 채 숨을 내쉽니다. 계속해서 숨을 마시고 조인 오른 엉덩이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왼손, 오른손 바닥을 짚으면 오른 발끝을 꺾어 다리를 쭉 펴고 내쉬는 숨과 함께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깊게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또 두 무릎을 약간 접어 고개 들어 이번엔 왼 엄지손가락을 바라보며 왼발을 들어서 엄지손가락 옆에 한숨에 가지고 가시거나 또는 더듬더듬 꼼지락꼼지락 가지고 가셔도 좋습니다. 오른 무릎과 발등을 지면에 내려놓고 오른 골반 바닥을 향해 낮추며 한 손 한 손 왼다리 짚어 상체를 일으킵니다. 일으키신 후에는 가슴과 정수리는 천정을 향해 높게 길게 들고 오른 골반 엉덩이가 솟아나지 않도록 하며 왼 엉덩이는 뒤로 당겨 조여줍니다. 왼팔은 왼 다리 위에 얹어 놓으신 채 마시는 숨과 함께 오른팔을 천정을 향해 만세하고 듭니다. 숨을 내쉴 때 오른 골반은 계속해 바닥에 체중을 실어 낮춥니다. 마시고 누군가 천정에서 나의 오른팔을 잡아당기듯이 길게 늘리고 내쉬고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위로 길게 끌어올리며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오른손 바닥, 왼손도 바닥을 짚으면 오른 발끝을 꺾어 쭉 뻗어내신 후 내쉬는 숨과 함께 왼다리를 뒤로 보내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Down dog에서 깊게 숨을 마시고 내쉬며 기지개 켜내듯이 쭉 척추를 늘리고 마시고 무게중심을 최대한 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며 다리 뒤쪽 또한 늘려 유지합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마시면서 무릎과 발등을 지면에 내려놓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꿈치 위에 올려 아기 자세에서 힘을 풀어 이완합니다. 아기 자세에 잠시 머물러 계셨다가 롤업해 상체를 일으키면 편한 다리로 돌아와 앉겠습니다.
풀린 날씨만큼이나 설레고 기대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